전홀의 티샷이 왼쪽으로 향했었는데요. 16번 홀 티샷.
아주 자신 있게 휘둘러준 티샷. 결과도 좋았습니다.
네, 잘 나왔네요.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윤이나.
고지원 선수가 이제 우승을 하게 된다면 이 15번 홀에서의 이 파퍼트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156m. 네, 오른쪽 조금 짧았습니다.
전홀의 빅 세이브 이후에 다음 홀의 두 번째 샷은 어떨까요?
남거리 144m. 네, 방향은 좋았습니다만 조금 짧았어요.
마지막으로 윤이나 선수예요.
네, 버디 기회.
방향과 거리 모두 다 좋았습니다. Good shot.
노승희 선수의 먼거리 버디 펫.
조금 약했네요.
고지원의 오르막 퍼트.
현재 단독 1위 고지원 선수의 버디 시도.
네, 괜찮아요. 계속 안정적인 일관적인 이 거리감으로 세컨 퍼트에 있어서의 스트레스는 지금 받지 않는 내용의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고요. 네.
또 그 스트레스를 전홀에 받았을 때는 절묘하게 또 성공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윤이나 선수도 절호의 기회죠. 네, 들어갑니다.
네.
나이스 버디. 윤이나 선수 입장에서는 남은 두 홀 선두와는 세 타차. 오!
너무 강했네요. 지난 홀 슈퍼 세이브로 이 연장전 희망에 대한 불씨를 살려놨던 노승희 선수인데 이 홀에서 3퍼트 보기를 하면서 사실상 이제 두 홀밖에 남지 않았고,
뭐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요. 파3 17번 홀과 파5 18번 홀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기가 많이 나오는 홀이라기보다는 버디가 쉽게 나오지 않는 홀이기 때문에 평균 타수가 아주 살짝 오버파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의 티샷만 잘 해내면 되는 고지원 선수인데요.
네, 약간 오른쪽.
그린의 입구 쪽에 올려놨습니다. 네, 방향은 좋았는데 조금 짧았네요. 특히 뭐 웬만해서는 그 레그펫이 마크를 따로 하지 않고 바로 홀아웃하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네. 와, 정확합니다.
와, 지금도 거리감 아주 좋았습니다. 이 정도라면 20 언더파를 유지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마크하지 않고 바로 tap-in 파.
바로 이런 장면들이 오늘까지 지금 이 스코어를 만드는 원동력이에요.
그렇죠. 스스로에게 중압감을 쌓이지 않게 하는 아주 퍼팅 거리감이
이번에도 윤이나 선수는 조금 약했네요. 노승희 선수 입장에서는 과감하게 노려야겠죠.
마지막 기회예요.
버디 펫.
떨어집니다.
떨어졌어요! 바운스 백에 성공하는 노승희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 가까운 거리 펫은 놓치고 오히려 이 먼 거리에서 다시 또 성공을 합니다.
<laughs> 네.
아, 골프가 정말 알 수 없네요.
절대 절대 쉽게 내주지는 않겠다라는 의지가 느껴졌던 퍼트.
그러면서 윤이나 선수가 놓쳤습니다.